그 다음에 오십삼 번 문제 보시면 아래 자료를 보고 이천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갑사의 결산회계시 이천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회계 처리로 옳은 것을 보십시다. 갑사는 이천일 년 칠월 일일에 을사에 대한 대여금 이자 이천일 년 칠월 일일 을사에 대한 대여금 이자 일 년분을 오만 원을 현금으로, 그래서 이천일 년, 이천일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 년 유월 삼십일까지가 돼 있네요. 그러면 뭐 지금 요 상태에서 보면 현금성 자산이 오만, 그 다음에 이자 수익이 오만이 발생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육 개월분을 생각해 줘야 되는 거죠. 뭐 결산회계인데 지나고 나서 칠월 일일부터니까 여러분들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까지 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육 개월분을 따져주면은 육 개월분의 이자 수익은 오만 원의 절반이니까 이자 수익은 이만 오천이 되고 이 점 오만, 이만 오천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먼저 작년에 들어왔죠. 이천이십일 년 게 아니니까 작년 거니까 선수 수익으로 이 점 오만이 발생한 거죠. 그래서 차변에 이자 수익을 놓고 우리가 대변에 선수 수익을 놓는 거니까 답은 이 번으로 판단 내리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기간을 항상 조심해서 보셔야 돼요. 기간을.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들 칠월 일일 현금 오만 원, 이자 수익 오만 원인데 십이월 삼십일일이니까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육 개월이죠. 육 개월. 육 개월 취하니까 절반 요렇게 딱 따져주시면 될 겁니다.